저는 그래요. 결혼 생활이
어. 예.
행복하지를 않았어.
그냥, 그냥 사신 거예요?
그냥 애들 때문에 사실은 사는 거예요.
음 음.
애들 때문에 애들 때문에 살았어.
음.
애들 어렸을 때부터 애기 때 한 3살 5살 그때부터 내가 애들 두고는 도저히 아무리 저기 해도 애들 때문에 그냥 참고 살았지.
음. 음음. 음음.
그러니까는 뭐 행복했겠어요?
음. 네.
행복한 생활 나는 진짜, 진짜 이 사랑받고 막 그런 거를 안 해봤어요.
네.
안녕하세요. 포포님들 반갑습니다. 네, 비대면 중매 채널 포근한 포티비입니다. 날씨가 이제 정말 여름이구나 싶을 정도로 많이 더워졌습니다. 오늘은 한낮 이 뙤약볕이 한여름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더웠는데요. 이제 포포님들도 한여름의 무더위에 조금씩 준비를 해 가셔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해가 지니까 아직까지는 좀 선선한 바람이 부네요. 네, 이 시간을 여름이 오기 전에 이 시간을 아주 잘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 한 분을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선생님인데요. 1963년생, 네, 만으로 62세가 되셨습니다. 이혼하신 지는 25년이 되셨고요. 따님 두 분이 계신데 한 분은 출가를 하셨고 한 분은 선생님과 함께 살고 계시다고 합니다. 이혼을 하시고 선생님 혼자서 아무래도 따님 두 분을 키우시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은 따님을 다 키우셨기 때문에 나를 사랑해 주는 분을 만난다면 그분과 함께 오로지 그분만을 바라보면서 전원생활, 네, 시골에서의 생활을 조용히 즐기고 싶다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계십니다. 키는 160cm에 한 52kg, 네, 아주 날씬한 몸을 유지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제가 사진 한 장 올려드렸는데요. 그동안 사느라고 바빠서 놀러를 가거나 여행을 다니시는 일이 거의 없으셨대요. 그래서 요 사진을 고르는데 좀 시간이 걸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자세에서, 네, 선생님께서 취한 포즈에서 이날의 이 자리가 얼마나 좋으신지 그리고 얼마나 행복해 하셨는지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목소리가 힘이 넘치지는 않으세요. 그런데 힘이 넘치지는 않는데 그 와중에 아주 여유 있는 농담과 그리고 간간이 들려주시던 웃음소리가 아주 기억에 남습니다. 선생님 성격은 직접적으로 표현하신 건 차분한 성격이라고 하셨는데요. 통화를 계속 하다 보니까 차분한 성격 속에 아주 애교가 많으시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긍정적이고 아주 유쾌한 성격을 가지셨다는 걸 알겠더라고요. 이 사진에서도 아마 느끼실 거예요. 선생님이 얼마나 좀 흥이 있는 분이신지. 이 손끝에 V 보이시죠? <laughs> 완전히 펴지는 못하셨는데 이날 너무 좋으셨나 봐요. 이렇게 손끝으로 V를 슬며시 <laughs> V를 완성시키진 못했지만 이날 선생님의 기분을 충분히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포즈를 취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한 장 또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네, 이건 상반신을 찍은 사진이에요. 아주 여성스럽다. 네, 이목구비가 여성스럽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목소리와 표정에서 아주 여성스러움이 기본적으로 갖추어졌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활을 하시는데 생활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으십니다. 하지만 아이들을 키우느라고 노후를 완전히 준비를 하지는 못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상대방이 나와 함께 하실 분이 계시다면 그분께서는 약간의 노후 준비가 되어 있어서 두 분이 사시는데 좀 무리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작은 소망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음주하고 흡연 전혀 하지 않으시고요. 도시에서 아이들을 키우면서 힘들게 사시다 보니까 도시를 떠나고 싶으시대요. 그래서 시골에서의 전원생활, 시골에서의 조용한 생활을 원하신다고 하십니다. 살림을 아주 똑부러지게 할 수 있다고 자신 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거는 제가 선생님과 통화를 몇 번 하면서 느껴지더라고요. 지금 일을 하시는 곳에서도 아주 뒷마무리 깔끔하게 하시고요. 일에 대한 책임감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었고, 그리고 집안을 설명을 하실 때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하신다는 내용이 언뜻언뜻 나왔습니다. 그래서 살림은 정말 잘하시겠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희망사항입니다. 나이는 60대면 몇 살 차이가 나도 전혀 상관이 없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두 분이 사시는데 무리가 없을 정도의 노후 준비만 되어 있다면, 사람이 좋고 나를 사랑만 해준다면 다른 조건은 전혀 상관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지난 세월 동안 사랑이라는 걸 받아보지 못하셨대요. 그래서 이제 누군가를 만난다면 그분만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사랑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네, 아주 똑순이, 생활력 강한 똑순이, 그리고 살림 잘하는 아주 깔끔한 성격을 가지신 선생님이세요. 이제는 엄마에서 아내가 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아내로서 할 수 있는 것을 모든 것을 다 해보고 싶다고 하십니다. 이 선생님과 함께 하시면서 이 선생님에게 사랑을 주시고 그리고 선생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싶으신 분은 포근한 4TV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62세 선생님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시골에서 그분과 함께 조용하게 둘만의 삶을 살고 싶다고 하십니다. 이 선생님에게 사랑을 표현해 주시고 싶고 사랑을 듬뿍 전해주고 싶으신 분은 포근한 4TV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포근한 4TV 우리 선생님들의, 우리 포포님들의 인연을 찾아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를 믿으시고요. 저에게 맡겨주세요. 그러면 우리 포포님들의 인생의 동반자를 꼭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근한 4TV 오늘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선한 밤기운 듬뿍 느끼시고요. 오늘 밤도 편안하고 행복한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인생 포근한 4TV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하면 안 될까요?